안녕하세요. 네, 비가 내리는 토요일, 예, 아, 길거리에 아, 있습니다. 어, 여러분 토요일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 제가 잘 아는 지인인 아, 고시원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한 분의 행인이 예, 차를 기다리고 있고요. 어, 또 제 앞에 아, 연인이 예, 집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오늘도 어, 한국 교회를 걱정합니다. 아, 버스가 지나가네요. 어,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인 제 동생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는 것을 어, 보고 매우 통렬히 어, 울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믿는 어, 하나님에 대하여 어, 잠시 원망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 길어야 어, 칠십, 팔십 년밖에 살지 못합니다. 이런 백 세 시대죠. 예. 뭐 백 세까지 우리가 삶을 이 땅에서 의미 있게 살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땅에서 영원히 우리가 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어, 저기 상가에 조그만 교회가 어, 보이네요. 예, 계속해서 비가 어, 어, 내리는 주일 오후, 아, 토요일 오후입니다. 어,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어, 신뢰합니다. 어, 우리 모두는 죄인이며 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어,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속하신 것을 믿는 모든 자에게는 어, 구원을 주시기로, 영생을 주시기로, 어, 천국이 우리의 것이 어, 될 것이라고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어, 좀 다른 생각을 갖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네, 어, 오늘은 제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어, 한국교회가 어, 많은 실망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지만 어, 원래 어, 초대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고요. 어, 희망과 소망을 주는 살아있는 어, 교회였습니다. 어, 여러분 한국교회를 어, 실망을 드린 것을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하고, 어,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것은 바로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아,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요. 어, 저도 오늘 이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